아, 앞으로 1시간 뒤면 또 위병소 투입이구만. 진짜 지겹다 지겨워. 저녁날은 대체 언제 오는 거야?
야, 이민식이!
충성! 어쩐 일이십니까, 행보관님?
너 임마 다른 인원들 다 땡볕에서 작업하는데 혼자 생활관에서 뭐해 임마!
저 좀 이따 위병소 근무라서 근무 대기 중이에요.
근무대기 같은 소리하고 있네. 근무 투입하려면 1시간이나 남았으면서 빠져가지고 말이야. 얼차려 좀 받아봐야 정신 차리지. 와!
아이씨, 오늘 진짜 운 지지리도 없네.
안 되겠어. 넌 혼 좀 나봐야 돼. 네, 입술로 말이야.
아니, 뭔 소리십니까, 행보관님? 무슨 입술로 혼을 냅니까?
임민식이 열중쉬어.
열중쉬어!
움직이면 명령 불복종으로 간주하겠어. 보이.
아니, 이게 대체 뭔 상황이야? 진짜 키스를 한다고? 진짜로? 이거 진짜 맞는 거야? 아니, 씨발, 이건 아니잖아! 안 돼! 내 첫 키스를 이렇게 뺏길 순 없어! 안 돼! 안 돼! 와, 꿈이었구나. 진짜 무슨 이딴 더럽고 역겨운 꿈을 꾸냐? 내가 지금까지 꾼 악몽 중 역대 최강이다 진짜. 뭐야 이거! 아니 그딴 꿈을 꾸고 몽정을 했단 말이야? 생애 첫 몽정을 무슨 이딴 더럽고 역겨운 악몽 때문에! 일단 누가 보기 전에 얼른 다른 바지로 갈아입어야겠... 거기 누구야? 휴, 뭐야, 그냥 평범한 고라니였잖아.
민식이 근무 준비하냐?
충성! 일병 임민식! 그렇습니다!
근데 경례 자세가 왜 그래 임마. 똑바로 차렷 자세에서 해야지. 똑바로 서서 다시 해 임마. 야, 동준아, 뭐해 임마. 빨리 나와. 네, 행복한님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너 다음부턴 경례 똑바로 해라. 알았어?
네, 똑바로 하겠습니다! 아, 하마터면 진짜 들킬 뻔했네. 당장 갈아입어야.
야, 민식아!
일병 임민식!
나 수건 한 장만 빌려줄 수 있냐? 세수 좀 하고 싶은데 수건이 없어가지고.
아, 네, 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민식아, 어디서 이상한 냄새 안 나냐?
냄새 말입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아닌데, 무슨 비릿한 냄새 나는데. 뭔가 익숙하면서도 개 같은. 야, 이게 뭐야 새끼야! 아니, 이 역겨운 걸 대체 왜 관물대에 넣어뒀어?
저는 그거 나름 좋아해가지고 아껴 먹으려고.
와, 진짜 취향 특이한 새끼네 이거. 암튼 빨리 수건이나 내놔 임마.
여기 있습니다.
아, 고맙다.
제발 빨리 갈아입어야 돼. 제발 빨리 빨리.
야, 임민식! 어, 깜짝이야. 왜 갑자기 소리를 질러 새끼야!
일병 임민식.
야, 위병소 근무 나갈 준비 안 해? 너 빼고 지금 근무자들 밖에 다 모여있잖아.
벌써 1시간이 지났구나. 죄송합니다. 얼른 준비해서 나가겠습니다.
일병이란 새끼가 빠져가지고 빨랑 나와 임마.
후, 다행히 아무한테도 안 들켰다. 얼른 새 걸로 갈아입고 팬티랑 바지는 관물대에 처박아뒀다가 근무 갔다 와서 바로 세탁기 돌려버리면 완벽하다고.
그리고 민식아. 야, 너 뭐냐? 너 오줌 쌌어?
아, 아닙니다. 이건 그 오줌이 아니라
그럼 뭔데 이 새끼야!
몽정.
<laughs> 임민식이 몽정했다!
뭐?
임민식이 몽정을 해? <laughs> 아니 무슨 대낮에 몽정을 하냐? 어쩐지 아까 이 새끼 근처에서 밤꽃 냄새 오지더만. <laughs>
이야, 우리 민식이 몽정을 얼마나 자주 하면 대낮에도 몽정을 하냐? 정력이 아주 그냥.
처음입니다.
뭐?
몽정 오늘 처음 해봤단 말입니다.
오늘이 처음이라고?
다들 갑자기 왜 그러십니까? 아니 왜들 이러십니까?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몽정 안 하겠...
몽정 축하합니다. 몽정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민식이 몽정 축하합니다.
와! 충성! 중대장님 오셨습니까?
중대장은 너희에게 실망했다.
아, 중대장님, 그게...
아직 일과 시간인데 지금 이게 대체 뭐 하는 거야? 아!
민식이가 오늘 첫 몽정을 했답니다.
뭐 임마! 아니 이 새끼들이 진짜!
아!